안녕하십니까, 정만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좌절된 천구백팔십 년도 서울의 봄에 대해서 어, 저의 견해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칠십구 년 십이육 사태가 일어나고 최규하 대통령 정부가 성립이 되고 이제 한국 사회가 과도기로 흘러가는데, 여기서 팔십 년대 초부터 이제 민주화 운동 했던 분들 인사들이 이제 일시적으로 해금돼서 음, 석방되고 풀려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이 약간 이제 좀 겨울에서 해빙되듯이 따뜻한 봄이 오나, 봄이 오나 했는데, 어, 어떤 계절이 왔는지는 시청자 여러분도 잘 아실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변수로 작용하는 정치인에 대해서 제가 좀 오늘 언급을 해보고, 해보고자 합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 그러니까 정치인 디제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이분도 팔십 년대 초반에 복권되고 나서 이제 정치 거물이죠. 이제 와이에스디제이 이제 유리한, 어, 정치적 위치를 선점하고자 보이지 않는 암투를 벌이게 됩니다. 근데 이 당시 최규하 대통령 신현확 국무총리 정부는 과도기적 정권이고 한시적이고 실권은 전두환, 전두환 세력, 전두환 장군의 세력, 그러니까 신군부가 실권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랜 정치 경험을 가진 해이 윤보선 전 대통령은 음, 그 당시 국민연합 공동, 공동의장이었죠. 재야단체에서 가장 큰 게 국민연합이었습니다. 거기 공동의장이 윤보선, 함석헌, 김대중 이 세 분이었는데, 윤보선 전 대통령은 이제 디제이에게 하나의 조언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 시국에서 민주화 세력이 빨리 단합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빨리 김대중 동지도 신민당에 입당을 하자. 그래서 우리 민주화 세력의 통일된 모습, 단결된 모습을 정부와 국민들 그리고 신군부 세력에 보여주자. 이런 조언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이 당시 디제이의 생각으로는 그 당시 신민당은 당권을 와이에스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와이에스 세력이 더 우세했기 때문에 신민당이, 신민당에 이제 디제이가 입당하게 되면 디제이로서는 앞으로의 대권 경쟁에 있어서 불리하기 때문에 다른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제삼의 조직을 만들어서 대권 경쟁에 나서는 것이었습니다. 윤보선 전 대통령의 조언은 그 당시 제가 생각할 때, 제가 생각할 때 굉장히 시의적절하고 올바른 충고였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전두환 세력이 그 당시 전두환 신군부 세력이 군권을 장악하고 있었지만 만약 일반 사회에서 민주화 세력이 더 강했다면 야당은 신민당을 중심으로 뭉치고 이제 재야 조직으로는 국민연합을 통해서 와이에스디제이가 일치 단결하고 그 통합된 정치력을 바탕으로 한국 사회의 그 당시 민주주의 열기를 온건하게 이끌고, 이끌고, 이끌고 나갔다면 전두환의 집권은 불가능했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과거 필리핀 마르코스 정권도 굉장히 독재 정권으로서 세력이 강했지만 민주화 세력이 이제 전략적으로 우위를 차지하자 미국은 필리핀의 그 민주화 세력을 지원하게 됩니다. 결국 마르코스 정권은 무너지고 망명하게 되지요. 이것처럼 디제이가 신민당에 입당하고 디제이가 신민당에 입당해서 통합된 어떤 민주적인 정치력의 구심이 형성됐다면 역사의 가정은 없다지만 서울의 봄이 따뜻하게 만개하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디제이는 신민당 입당을 포기하고 사조직을 동원해서 이제 학생과 민중을, 학생과 대중들을 이제 고무 선동으로 나가게 됩니다.
민주헌정동지회, 민주청년협의회, 아, 민주연합 청년회인가? 민주청년연합회, 연청, 그리고 정치문화연구소, 이런 사조, 사조직들을 통해서 강연 테이프, 어, 녹음 테이프 등을 배포하고 학생 시위를 좀 고무 선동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대표적인 게 팔십 년대 사월 즈음에서 동국대 연설, 민주주의는 피를 먹고 자란다. 토머스 제퍼슨의 연설을 인용한 것이죠. 김대중의, 김대중의 전략은 이제 자기 자신의 사조직, 민주헌정 동지회 연청, 그리고 정치문화연구소를 통해서 자기 자신의 대중적 연설을 확산시키고 학, 학생과 대중의 어떤 민주화 열기적 시위를 고무 추동했던 걸로 보입니다. 그 세력, 자기 자신의 사조직과 또 국민연합 그 조직을 통해서 디제이는 자기 자신의 정치적 영향력을 확산시키고 음, 강화하려 했던 걸로 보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당시 전두환 신군부가, 신군부는 명분이 필요한 입장이었습니다. 자기네들이 군권을 장악했지만 집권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사회적 혼란이 필요한 것이지요. 명분을 위해서 사회적 혼란을 조성하고 사회적 혼란이 조성될 수 있도록 막후 공작을 굉장히 펼쳤습니다. 그 과정에서 디제이의 국민연합과 음, 사조직을 통한 대중시위, 학생시위 선동, 고문은 굉장히 신군부 세력에게 악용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오월 십육일 날, 뭐 오월 십오일까지 이제 대학생들이 굉장히 대규모로 대, 시위에 나섰고, 오월 십오일 이제 서울역 회군 결정인가요? 거기서 서울역에서 대규모 시위대가 모였는데, 좀 이제 <clears throat> 군부에게 명분을 주지 않기 위해서 학생 지도부가 해산을 했다고 합니다. 해산을 했는데 오월 십육일 날 국민연합은 성명을 발표합니다. 그 당시 최규하 정부에 대해서 계엄을 해제하고 신현확 국무총리를 퇴진시켜라. 그리고 정부 개헌 심의위원회를 즉각 해체하라. 최규하 정부는 오월 십구일까지 답변을 주기 바란다.
만약 우리의 요구에 응하지 않을 시에는 오월 이십이일 대규모 시위로 응답하겠다. 이런 요지의 선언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날 오월 십칠일 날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다 아시지요. 오월 십칠일 날 비상계엄이 선포됩니다. 전두환 주도의 신군부는 정군 지휘관 회의를 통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야당 인사 그리고 민주 인사에 대한 예비검속을 실시하고 주요 전략 목표에 군대를 주둔시키는 충정작전을 시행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럼으로써 이제 정권을 완전히 장악한 것이죠. 그 이유는 뭐 일사천리로 이제 전두환 이제 신군부 정권이 들어서게 됩니다. <clears throat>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팔십 년 봄에 전국에서 와이에스디제이 이런 민주화 세력이 중심이 돼서 그 당시 중심 세력 신민당, 야당에선 신민당, 정당 조직에서는 신민당, 그리고 재야쪽에서는 국민연합이 통일, 통일된 민주적 역량을 형성해서 그 당시 분출하는 민주화 열기를 온건하게 통제하고 주도해서 전두환의 군부를 견제하고 최규하 대통령, 신현확 국무총리 정부를 최규하 공-, 신현확 정부가 과도기의, 과도기 정부로서 소임을 다하도록 백업을 해줬다면 한국의 역사는 올바른 방향으로 달라지지 않았을까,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정치 지도자는 위기시에 자기 본질을 드러낸다고 합니다. 그 당시 상황에 대해서 디제이에게 모든 책임을 돌릴 순 없, 돌릴 순 없겠지만 분명히 역사를 되짚어보는 데 있어서 디제이의 행보를 이제 비판적으로 분석 평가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물론 와이에스도 책임이 있습니다. 뭐 통합 책임을 뭐 게을리 한 책임도 있고, 전두환 신군부의 움직임을 제대로 못 읽, 못 읽고 최규하 정부를 압박한 잘못도 분명히 와이에스, 와이에스에게도 있습니다. 그런데 훨씬 그 당시 도덕성이 더 높았고 훨씬 더 세계적인 인물이었고 또 정치적 상징성도 높았던, 높았던 디제이가 조금 더 대국적인 경지에서, 대국적인 견지에서 민주화 세력 통합을 위한 양보와 협상을 해서 통합된 민주적인 어떤 정치력이 형성됐다면 참 좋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일단 디제이가 신민당에 입당을 해서 통합적인 민주화 세력의 구심점을 만들었어야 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노련한 정치인이었던 해이 윤보선 전 대통령의 그런 정치적 식견이 얼마나 훌륭했는지, 그 위기상에서 얼마나 적절한 조언이었는지 새삼 평가하게 됩니다.
모든 인간은 다 개인적인 욕망이 있습니다. 그 욕망을 접어두고 정말로 대의를 위해서 양보할 수 있다는 것은 말로는 쉽지만 실제 행동으로 옮기기는 참으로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대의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정치 지도자도 많기에 그런 개인적이고 이기적인 욕망을 이겨낸 지도자들도 많기에 희망을 가져봅니다. 지금 우한 폐렴 사태에 직면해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통합적인 정치력이 지금 형성이 안 되고 있는데, 빨리 제대로 통합, 통합된 정치력이 형성이 돼서 이 위기를 올바르게 풀어나갈 수 있는 지도력 역량이 형성되길 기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제대로 된 야당이 들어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방법론은 뭐 각자가 생각하는 바가 있겠죠. 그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어차피 정치도 사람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통합적인, 통합적이고 집중된 훌륭한 정치 지도력이 빨리 형성돼서 이 우한 폐렴 사태를 극복하기를 바라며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